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 전국에 계신 호구 여러분들 안녕? 오늘도 당신의 영혼은 안녕하십니까? 금일은 강남 개포동으로 향하던 중 급하디 급하게 아이들 교육의 성지 3대 학군지 중 하나인 오래된 신도시 목동신시가지를 둘러보기로 했어. 오래된 아파트가 즐비해 있는데 만들어진 지 오래된 곳인데 무늬만 신시가지 타이틀을 달고 있네. 첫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일반 통행 자체가 심기를 불편하게 하더라고. 저번 달부터 얘기했지만 서초, 강남 핵심지를 필두로 헬 게이트를 열어준다고 분명 얘기했지. 핵심지도 골로 갈 수 있는데 살기 좋은 핵심지라고 떠들어대던 뽀록난 강남 변두리, 강동 둔촌주공 송파 헬리오시티 같은 곳은 조용히 찌그러져 있으라고. 서초, 강남 큰 형님들도 허덕대며 나자빠질 판인데 핵심지 그 주변 들어가는 골목길에서 대장질하던 곳 목동 발끝 정도 되는 하남 미사 성남 위례 따위는 줏대고 황천길 열리는 거야. 이것들 뿐이겠어? 오늘 답사한 목동도 마찬가지로 예외 없이 대가리 받고 원상 폭격하는 거지. 그런데 말이지, 한없이 폭락하고 있는 실정에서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여 있어서 폭락장에서도 면피하는 수준인데 이거 빨리 걷어차 줘야지. 거래되면서 폭락 시작할 거 아닌가? 어드밴테이지를 제대로 받고 있는 모양새야. 폭락장 속에서 아직 폭락 시작 안 한 곳이 목동이라 보거든. 그런데 말이지, 상급지에 비해 저평가됐다는 둥, 실수요라면 들어가 몸빵하기 딱 좋다는 둥, 집어를 남 못 준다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어하는 다주택의 히어로들, 수타 유유 떡집 드나들던 새끼들이 이단지 저단지 둘러보며 언냐들 초이스하듯 여기가 이쁘네 저기가 이쁘네 딱 내 스타일이네 하면서 낄낄 빠빠 하면서 지들 배떼지 배불리는데 혈안이 되었더구만. 최근엔 시름시름 팔씨름하다 발모가지 부러져 계약서도 못 쓰던 떡방 형아들도 편승해 일편단심 호구 모집하자. 다같이 팔아보자. 수타면 찰지게 팍팍 치는 재테크 책팔이 강사들과 뜻을 모아 우리 호구 형들 낚아서 매운탕에 수제비 해묵으려고 오지게 펌핑질하는 거 알고 있나? 여의도, 대치동, 목동을 상징하는 아파트 단지의 재건축 뉴스가 쏟아지고 있던데 뭔 놈의 작가라는 놈들이 글이나 쓸 것이지. 엉터리 개수작 책을 쓰면서 재테크 고수라고 포장하고 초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씨부리고 말이야. 찰떡지게 떵떵거리면서 재건축 밑그림, 재건축 신호탄, 재건축 본격화라는 제목으로 30년 넘게 같은 모습으로 자리를 지킨 아파트 단지가 금방이라도 허물어질 것 같은 환상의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더라고. 그런데 실제로 무너지긴 했더구만.
지난해 8월 목동 14단지 상층부 외벽 일부가 폭우를 버티지 못하고 부서져 30m 높이에서 추락했고 지상에 주차돼 있던 승용차 한 대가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지. 오래되긴 오래돼서 해주기는 해야겠지만 늘 그렇듯이 늘 처마시던 대로 뽐뿌질하던 아파트 가격은 과분하게 넘실넘실 듬뿍듬뿍 쳐 드시려고 하는 게 문제지. 일단 가격 자체부터 접근 불가능 불가영역까지 치솟았다가 질끔 떨어졌을 뿐인데 다시 한번 고금리 폭락장에서 고전수법 다시 장전하고 다 죽일 듯이 총공세를 펼치는 모양새인데 고금리 이자폭탄 날아다니는 전쟁 속에 돼지라고 이병열 차 태워 보내는 거지. 암, 남의 가정 파탄 나든 뭐하든 지들 삼각별 빤스 타고 이래저래 호구물색하는 거지. 호구물색하던 곳 아파트 단지가 어디 있더라? 눈알 뒤집히게 부릅뜨고 찾아보자. 21년 10월 신시가지 14단지 74타임 6층이 16억 8천만 원 최고가 경신 후 두둥탁. 23년 1월 7층이 11억에 15층이 10억 2천만 원 거래되면서 하락률 39%, 16일 10층이 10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던데. 야 시부레 제네시스 한 대 값이 지난 1월 한 달 동안 왔다 갔다 날라다니더라고. 최고점이란 게 정상이 아니었지 아마. 혓바닥 내밀고 떨어진 시장 가격에 덥석덥석 물어버린 호구형아들이 있던데 말이야. 네, 하나만 물어보자. 오늘의 질문. 목동 아파트 지금이 입성할 때다 1번. 목동 아파트 지금 들어가면 돼지기 좋을 때다 2번. 우리 호구형아들 내 한마디 할게. 헌집 주고 새집을 받는 과정이 그리 간단하지 않아. 은마 아파트가 대표적 사례로 2003년 재건축 추진위원회 승인 이후 7년 만인 2010년 안전진단 통과하고 19년 만인 올해 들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거든. 갓난아이가 대학교 들어갈 때가 된 거야. 그만큼 오래 걸리고 험난한 거라는 거지. 기다리다 지쳐 숨 넘어가고 재건축 보려다 어느덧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릴 수 있는 시간이지. 최근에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는 재건축 기사마다 밑그림, 청사진이 등장하는데 목동 재건축 계획안이 만들어진 건 2018년. 하지만 정부가 집값 급등을 우려하며 제동을 걸어 모든 절차가 중단됐다가 최근 서울시가 세부 보완을 거친 지구단위 계획안을 마련해 4년여 만에 절차를 재개했는데 정부의 정책 리스크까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목동이야. 지구단위 계획안이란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재건축을 위한 일종의 가이드라인이지. 서울시가 이번 결정을 통해 목동 아파트 14개 단지를 각각 별도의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하고 단지별로 재건축, 정비계획, 세부개발계획을 수립할 때 창의적인 건축 계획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지침을 마련해 준 거야.
목동 재건축을 위한 물꼬가 터진 셈이지. 그런데 여기서 논란이 되는 것이 또 하나 생겨버렸어. 3단지, 5단지, 6단지, 7단지, 10단지, 12단지, 14단지는 즉시 재건축이 가능한 단지로 됐고 시불의 나머지는 조건부 재건축으로 찌그러진 모양새야. 말도 많고 탈도 많을 수 있겠는데 특정단지로 관심을 더욱더 집중시키는 모양새지. 조심해야 된다고. 우리 스타 유튜브 오빠 언냐들이 좌표를 한 곳으로 몰아 파상 공세를 할 수 있거든. 부비트랩 지뢰 오지게 설치하는 중이지. 그리고 통상 재건축 구역으로 지정되고 공사를 하고 입주하기까지 규모에 따라 7년에서 20년 이상 걸리는 만큼 과정도 복잡하고 과정마다 등장하는 용어도 어렵거든. 뉴스에 등장하는 단어만으로는 재건축 사업의 진행 상황도 가늠하기 힘들어. 중간중간에 단군 이래 최대 민폐 아파트로 몰락한 강동구 대잘질 오질나게 하던 둔촌주공처럼 사건 사고도 터질 것까지 감안하면 리스크가 상당하지. 하여튼 이번에도 한때 한강르네상스를 외치며 성동구를 사랑했던 남자가 이번에도 국토부랑 손잡고 여기도 재건축도 이것도 재개발 지정했지. 산발적으로 똥 싸질러 놔서 옛날 거시기했던 2000년대 초 온 동네 뉴타운 재개발 전파하고 가격 폭등하고 그러다 자빠지고 해제된 그 악몽들이 재현되지 않을까 싶어. 싸그리 뉴타운 바람에 떡집게한테 물려보고 스타 유튜브 스타 작가들한테 물려보고 빨려버린 우리 호구 형아들은 이미 알고 있을 거야. 헐려버린 그곳의 추억을 우스갯소리로 한 번 더 얘기하자면 한쪽에선 집 팔아먹고 삥 뜯으려고 별의별 수단을 다 써가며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는데 또 다른 한쪽에선 사이클 겁나 잘 타는 형아가 더 폭락한다 하고 바퀴 하나 빵꾸나도 세상이 두 쪽이나도 폭락한다고 바닷가에 놀러가면 등대 하나가 있어서 주저앉은 집값. 화병에 소주 한 병 오지게 마시는데 등대에서 일하는 분이 라이트 켜고 다가와 이번 폭락장은 그 끝이 안 보인다며 매우 심각하고 이전과는 다르다고 이번 생에 주택가격은 저 세상 갈 거니까 저짝 가서 소주 한 잔 마시라 얘기해 주시던 양반이 있던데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추더라. 이번엔 이 친구들 이야기가 맞을 듯 싶은데 그래서 호구왕이 다시 말해주는 거야. 이달부터 내년까지 폭락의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한 번 더 폭락, 개폭락한다고. 목동이라고 별 수 있겠어? 핵심지도 아니고 인사입지에선 밀리고 있고 최근에는 동작구 노량진 흑석에 밀리기도 하고 한때 강남사구라고 구라치던 강동이하고 목동이가 이뽕이 살고 있는 용산이한테 어퍼컷 제대로 한 방 맞았지.
목동은 잠재적 위험에서 현실적으로 성큼 다가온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 그것 좀 살펴보자고. 집값에 교육 프리미엄이 잔뜩 붙어가지고 마 뒤질나게 집값 올려불고 전세 월세 쳐올려 사글세 받아가며 욕심 잔뜩 부렸던 이곳. 살기도 불편하고 오래된 집에선 썩물 나올까 정수기 필터 갈아 끼워 물 마시고 일방통행으로 교통 불편한데 고상한 척 기는 척 쌉소리 시전하면서 명품 교육도시라면서 썰들을 풀어대던데, 이야, 목동이 원래 태생은 강남 3구처럼 처음부터 잘 살던 곳이 아니야. 옛 영등포구 시절 후암대방 이촌 등지에서 온 철거민들이 쓰레기차에 실려져 해당 지역 갈대밭으로 이주된 곳이거든. 그 이후 블라블라 했는데 정부가 서민들 철거민들을 무시한 채 밀어붙이기식 정책으로 현재의 목동 신도시를 개발해 1990년 기준 1조 원을 챙겼다. 그때 당시 기준이면 어마어마하지. 이렇게 태생적으로부터 불순했던 곳 바로 이곳 목동 신도시가 서민들의 피와 땀을 베껴먹고 만들어진 곳이 목동신시가지 아파트야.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개발이익만 노리고 들어온 곳이라 천박하기 그지없었고 예전 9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생활 수준은 그닥 좋지만은 않았는데 집값 떡상하고부터 달라진 거지. 지들이 언제부터 부자라고 떵떵거리면서 목동 산다고 자랑질 하던데 내 어릴 적 목동소 기억은 넉넉한 살림살이로 거주하는 집들도 일부 있었지만 아닌 집도 상대했거든. 이번에도 청사진 운운하던데 시부레 한탕에 먹고 튀자는 공공의 투기 세력 거대 자본이 다시 한번 제대로 챙겨 묵으려고 큰 그림을 그리면서 청사진 보여주고 지옥행 계약서 표 끊어줄 심산으로 아가리 떡 벌리고 기다리는 형국이야. 저 땅끝 마을 바다 건너 속수무책 송도는 겁없이 올랐지만 최근 프리미엄 착실하게 반납하고 있는데 서울서 멀지만 아파트 하나만큼은 신축이기라도 하지. 오래된 썩다리 아파트 재건축한다고 올리고 서울이라 올리고 교육 프리미엄 들먹이며 올리고 재건축 10년이 걸릴지 20년이 걸릴지 모르는 그곳 마음껏 올려버린 지금 저출산으로 아이들 줄어들고 있는데 매우 심각한데 어차피 놔두면 교육 프리미엄 사라질 건데 다시 한번 쌉소리 시전에 전국구 호구 모집하더라. 우리 호구 형아들 중엔 50 시절도 아닌데 끌려가진 말았으면 해. 그리고 세상이 많이 변했다는 걸 알아두자고. 예전이야 아파트가 별로 없어서 두각이라도 나타냈지만 강남, 서초, 여의도, 용산, 송파, 하남, 판교, 상암, 마포, 아현, 수색, 마곡 등지의 아파트가 얼마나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 저출산으로 학군, 교육 프리미엄도 사라질 거면서 다 알고 있으면서 학군 하나로 날로 먹고 우려먹는 도둑놈 심보 마냥? 시부레 너무들 한 거 아니냐고들. 뼈다구 사골 국물 마냥 그만 우려먹자. 불쌍한 우리 호구 형아들 지켜주는 그날까지, 집값 안정으로 채널이 사라진 날까지 열심히 해볼게. 요즘 작은 소망 하나가 생겼는데 이러다가 찐으로 떡상하게 생겼어. 저번 달 수익이 이만큼 나버렸어. 고마워. 커피 잘 마실게. 근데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호구 형아들은 없지. 한강 밤바다 아직 차갑다. 흔들리는 마음 꽉 잡아. 그럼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살아서 보자. 그럼 안녕. 아, 근데 이거 평생 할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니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